자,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도 지수는 지금 뭐 나쁘진 않아요. 그죠? 장중에 조금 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만은 오늘은 에, 이번 주, 주 중부안부터 이제 에, 이쪽 자동차가 지금 강세를 띱니다. 지금 현대차가 오 점 사 퍼센트 급등을 가져가고 있고, 그죠? 기아차도 뭐 최근 들어서 오르면서 어쨌든 오늘도 지금 이 퍼센트 이상. 그리고 이제 여전히 뭐 반도체, 여전히 일부 바이오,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쪽 이제 코스닥의 또 원전 쪽도 좀 강한, 그리고 이제 태양광 쪽도, 그죠? 강한 흐름을. 그래서 아무튼 시장 자체는 지금 소폭 약보합, 강, 소폭 하락을 보이고 있지만 흐름은 좋다. 그리고 이제 어저께 오후장에 어제 만기 옵션 만기일이었잖아, 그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어, 이차 전지 쪽이 크게 돌아섰지만 오늘 다시 또 다 토해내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 에, 물론 에, 이쪽 틈새로 주가가 뭐, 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여전히 반도체와 바이오는 오늘 바이오 쪽에서 이제 유한양행이 오늘 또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뭐 리가도 마찬가지로 삼, 삼바도 좀 소폭의 플러스를 내고 셀트가 지금 하여튼 셀트는 뭐 어쨌든 그죠? 이놈들이 죽으라 하고 지금 누르는 모습을 잦은 형식으로 지금 보여주고는 있는데요. 아무튼 이따가 또 차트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시장은 어쨌든 여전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는 상황에서는, 에서는 그죠? 우리 시장이 어제 미국 시장이 이제 휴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자, 지금 이제 보시면 수급이 지금 외국인들이 이제 코스피가 매수 돌아섰죠. 그래서 누가 오늘도, 오늘도 누가 팝니까? 오늘도 기관들이 팔아요. 누구? 금융투자가 이제 이게, 물론 이제 오늘 외국인들이 선물을 좀 팔긴 합니다만은, 어제도 금융투자가 만기일 부분에서 오천억 넘게, 그죠? 매도를 하더니, 오늘도 지금 현재 이천구백억 계속 지금 매도를 끄잡아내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매수가 유입이 안 되거나, 그죠? 또 기관들의 매수가 유입이 안 되는 종목들은, 기관 중에서 연기금이 안 들어온 종목들은 이제 프로그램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뭐 주가가 밀려버리니까, 그죠? 힘을 더 못 쓰는 이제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런 측면에서, 어, 지수가 뭐 오늘 어쨌든 이 하락세를 보이고는 있으나 뭐 하락폭 자체가 크진 않는 그런 모습이고, 여전히 오늘도, 어, 이차 전지 쪽이 어제 이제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실적 발표를 했지만 적자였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늘도 어제도 하락했지만 오늘도 지금 또 하락폭이 깊어지는, 그죠? 아무튼 이차 전지 쪽이 워낙 지금 뭐 상황이 좋지 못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음, 또 이차 전지 쪽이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이제 코스닥이든 뭐 코스피든, 그죠? 또 시가총액 큰 종목들이 많기도 하니까 주가가 더 좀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에서, 어, 어쨌든 올해도 마찬가지로 부익부 빈익빈 가는 종목들은 계속 가고요. 음, 또 못 가는 종목들은 좀, 어, 힘드는 그런 모습은 뭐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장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수급 부분에서는 오늘 뭐 기관들이 이렇게 잡아 누르고 있는 거니까. 근데 그나마 여기서 이제 기관들이 눌러지만은 외국인들의 매수가 유입이 되는 쪽. 오늘 같은 경우에 자동차, 어제도 기아차는 그죠? 대량 매수였잖아요. 오늘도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자동차 쪽으로 외국인들이 크게 지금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강한 흐름을 지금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거기다가 뭐 기관들이 좀 판다고 하더라도 이쪽이 워낙 외국인들 매수가 강해버리니까. 지금 자동차는 이제 또 약간 환율 부분도 있고, 아무튼 이제 주주 친화적인 부분에서 이제 또 배당 날짜가 다가오잖아요. 그죠? 또 배당, 고배당에 대한 그런 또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배당은 받자. 아, 뭐 아무튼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어, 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배당 받자 말씀을 또 드렸으니까, 그죠? 그러나 이제 배당 나는 받기 싫어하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동을 또 하는 것도 뭐 나쁠 건 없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만은 지금 뭐 시장 자체가 워낙 외국인들의 매수가 강화되니까요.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우, 오늘 현대차가 밑, 밑에서 머리를 뭐 잔뜩 그냥 드러내는. 자, 지수 부분의 코스피가 어쨌든 지금 이십 일이 상방향으로 전환이 되고 있고, 역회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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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회된 솔드는 성공을 했고, 오늘 뭐 조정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최근에 장대 양봉을 크게 크게 내는 과정에서 어제 오늘 지금 소폭의 양봉이거든요. 그죠? 그럼 이십 일 또 올라오고 있으니까 뭐 코스피 지수가 뭐 개별 종목처럼 뭐 쭉쭉 뻗어 나갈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자, 그런 부분에서는 나름 양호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 있고. 자, 그리고 이제 공공오구삼공 삼성전자, 삼성전자 오늘도 그죠? 비리비리한 흐름이에요. 오늘도. 그러니까 뭐 최근에 이제 바닥은 탈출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그러나 반도체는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공공공육육공 하이닉스 쪽을, 그죠? 반도체는 선호하시라 말씀을 뭐 다르잖아. 그러니까 개별 종목처럼 좀 움직이거든요. 그죠? 에이치피, 그죠? 에이치비엠의 강자잖아요. 강자. 그죠? 그래서 하이닉스, 엔비디아 관련 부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공공오삼팔 현대차, 어쨌든 현대차는 배당 받으시라, 배당 받으시라. 그래서 배당 받으면 될 것 같고요. 뭐 단기적으로 이제 요런 이제 흐름이고 또 탄력이면은 한 이십사만 원까지는 또 뭐 충분히 하지 않을까, 그죠? 그렇게 보여지고, 공공공이십 기아차 역시 마찬가지, 기아차는 오히려 현대차보다 빨리 좀 움직이는 모습이죠, 그죠? 기아차 역시 마찬가지로 요런 추이면은 기아차도 한 십일만 한 오천 원까지는 뭐 충분히, 그죠? 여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배당 받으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은, 셀트리온은 오늘도 어쨌든 뭐 지금 아침에도 좀 나, 어, 나름, 그러니까 지수 한 뻗떡거리면, 그죠? 밀, 밑에 쪽으로 뻗떡거리면 그냥 좀 이놈들이 뛰어 나오는데, 자, 오늘도 지금 자전 성격에 이제 대신이 들어올 때 하여튼 주가가 좋은 흐름을 가지가지는 못해요. 그죠? 그래서 오늘도 자전 성격에 지금 뭐 삼성이 또 주도 진도 지하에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자정 성격의 뭐 프로그램, 그러니까 오늘 프로그램 연동 부분도 좀 매도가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사 일, 오 일 연속 상승을 했는데, 오늘은 뭐 조금 조정을 받는다고 하니까 또 밖에 놔둬야죠 뭐, 그죠? 이십 일 여전히 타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지금 네이버 카카오는 오늘도 약간 조정을 받는 흐름이니까. 그리고 이제 은행도 좀 오르고, 그죠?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쪽은 오늘도 뭐 크게 좀 내리는 모습인데, 엘지에너지 지수를 좀 갉아먹고 있죠, 그죠? 그 엘지에너지 빠진다고 한다면은 어쨌든 뭐 요 삼십사만 원 정도 이제 바닥이니까 실적 발표 이후에. 그리고 어제 또, 어, 공공육사공공 에스, 에, 이쪽에 누굽니까? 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죠? 근데 실적이 안 좋은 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뭐 포스코 퓨처엠이든 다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제 코스피, 아, 코스닥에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그죠? 어저께, 아, 에코프로 비엠이죠. 에코프로 비엠. 어제 이제 강하게 올려서 오늘 다시 이제 원위치 만드는 거예요. 그죠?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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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 어제 오후장에 갑자기 그냥 급등을 기관들이 시켜버렸으니까. 그래서 어제 상승했던 부분을 쳐내는 것이고, 대부분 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바닥인 상황에서 주가들도 그죠? 바닥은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에는 지금 한미 반도체가 조금 조정을 받으려고 하죠. 한미. 한미 반도체. 조정을 조금 받으려고, 여기 조정 받으면 좋은 거예요. 음. 조정을 좀 받는 게 좋, 좋죠. 그죠? 조정을 조금 받아주면. 근데 이제 테크윙은 또 오늘 오르는데, 테크윙. 자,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장중에 흔들리는 부분이 있었지만 꾸준히 지금 상승하는 모습이에요. 테크윙, 그죠? 그래서 반도체 엔비디아 관련 부분에 어제 강했던 이수페타 같은 경우는, 이수페타는 좀 오늘 조정을 받는 모습이고, 이수페타, 그죠? 이수페타는 조정을 좀 받는 모습이죠. 그래서 반도체는 오늘 삼성전자가 어쨌든 이제 신흥 과정에서 좀 쉬는 그런 흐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에, 우리가 이제 이런 개, 주식 그 개건에 있어요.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는다, 그죠? 한미반도체가 기다리는 조정이 오지 않는 <laughs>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coughs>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자료집을 잘 활용을 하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자료집에 지금 나간 종목들이 뭐 거의 다 대부분 뭐 다 대박 순환으로 대박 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자, 아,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은 오늘, 어, 유한양행이 어제는 저, 어, 조정을 받았죠. 유한양행. 유한양행이, 그죠? 음. 유한양행이 오늘 또, 유한양행이 이렇게 되면 이 갭은 이제 안 메꾸는 거예요. 유한양행도. 그죠? 갭상승 이후에 어제 좀 조정받고 오늘 땡기는 또 그런 모습인데. 자, 유한양행이 강한 모습. 알테오젠은 이제 세우는 모습이죠. 알테오젠. 알테오젠 바닥을 좀 버벅 기어가는 알테오젠. 그 어제 강했던 게 에이비엘이었죠. 에이비엘. 에이비엘은 어제 이제 강했었죠. 그죠? 근데 오늘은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이에요. 그죠? 거래 줄이면서. 리가캠. 리가캠은 어제도 소폭 상승. 자, 오늘도 리가캠이 물론 옆으로, 옆으로 좀 세우면 이십 일이 올라가 세우면 더 좋기는 해요. 사실은, 그죠? 옆으로 조금 세우면. 자, 리가캠도 오늘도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로보터 부분에 로보티즈. 로보티즈 지금 뭐 강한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야. 로보티즈, 그죠? 어제, 오늘 뭐, 이런 것도 이제 추격 매수는 조금 자제해야 되겠죠. 그 자율주행 쪽에 지금 이제 프론티어, 프론, 프론티어, 예. 그죠? 오늘 좀 오름이 저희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 분야 카페이사, 카페이사, 카페이사 같은 경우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카페이사. 그죠? 카페이사. 자, 그런데, 에, 지금 이제 이쪽 그 오늘 방산이 조선같이 받고 있죠. 조선, 조선. 대, 어, 어, 대우조선해양이 아니고 뭐죠? 음, 하나, 한화오션. 한화오션은 단기 급등했다는 거죠. 아우, 좀, 좀, 요거는 이제 한, 제 생각에는 한 사만 이천 원까지만 쫙 내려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음, 사만 한 이천 원 정도? 요 정도, 여기까지 이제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또 이런 종목들을 막 사오, 십 퍼센트 추격 매수 해버리면, 그죠? 그러니까 이제, 에, 들고, 예를 들어서 들고 이제 세우는 과정, 그래서 들고 한번 눌러주는 부분에서야 모르겠지만, 그죠? 이렇게 얼마 눌러보고 이제 그 다음에 눌러버리면 뭐 매수해야 되겠지만, 최근에 유한양행처럼, 그죠? 또 뭐 옆으로 세우고 있는 이런 애들처럼. 그러면 이런 쪽은 이제 아직까지 뭐 조정다운 조정이 없으니까 지금 급등 이후에, 그죠? 그래서, 음, 대우조선해양, 그리고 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이런 부분들, 그쵸? 그 태양광 부분에 이제 오늘 보니까 이쪽에 에이치디 누구죠? 이렇게 잠시만요. 음. 하도 뭐 이게 막, 아, 현대에너지, 그죠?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자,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바닥에서 이제 머리를, 그러니까 이것도 들고 세우고 이런 함동을 강하게 당기는 모습이거든요. 거기 이제 오씨아이도 마찬가지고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도 그죠? 오늘 이것도 이제 바닥에서, 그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종목들을 보면 그 바닥을 만들어 놓고 이제 머리를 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틈새 쪽으로, 순환 쪽으로 그렇게 해서 오늘 이쪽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어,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아침에 갖다 내려오잖아. 뭐 이쪽에 채콩하고 원전 협의가 잘 된다 하면서, 그죠? 또 이쪽에 뭐 한전기술, 하는 것이 뭐가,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이슈 부분에서 이제 올라온 부분들은 아침에 강하게 갭상승 해버리면 그죠? 단기적으로 매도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도 반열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주도 반열의 종목, 최근에 이제 이런, 어, 어쨌든 뭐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갭상승을 해도 그 다음에 쉽게 밀리지 않잖아요. 그죠? 왜? 시장 자체가 바이오가 주도 흐름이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미도 마찬가지고, 그죠? 이쪽 그 반도체 소부장이라든지. 그러나 이제 이런 특별한 이슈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갭상승이 나오면 파는 게 맞, 맞는 거죠. 그죠? 그럼 이제, 어, 아무튼 로봇 부분들, 그리고 그러니까 머스크 관련 로봇이나 또 에이아이나 자율주행, 요 부분들도 관심을 항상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래도, 어, 자동차 쪽이, 그죠? 시장을 조금 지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다시 또 뵙도록. 그러니까 종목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종목이 막 여기저기 종목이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테두리 안에서, 업종 내에서, 주도주 내에서, 틈새 내에서만 그렇게 여러분들 종목을 보시는 게 좋은 거예요. 개별 종목 차트 보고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